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월요일인데도 나라 걱정에 모두들 잠 못 이루고 계신 걸 알고 있습니다. 이번 저희 자유당 창당에 뜨거운 관심을 보여주시고 오늘 경북도당 발기인대회를 이렇게 갖게 된 것에 대해서 무한한 감사와 고마움을 전합니다. 저는 고향이 경북 울진입니다. 우리 경북의 제일 북단인데 말 그대로 울진 촌놈입니다. 뭐 저를 유튜브에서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거고요. 태극기 집회 원조 사회자 손상대 대표가 제 친형입니다. 제가 운명적으로 저는 이제 대학에서는 인공지능을 대학원에서 하고 교수 생활하다 나와서 언론 사업을 하다가 한 20년간 국가안보 더더욱 옳고 그름에 대한 문제가 나라가 잘못 가고 있어서 진짜 전과자가 돼가면서 제 전 재산을 써가면서 싸웠던 사람입니다. 이제 오랫동안 애국활동하신 분들은 저를 잘 아실 거고, 최근에 태극기 집회에 오신 분들은 저를 잘 모르고 우리 형님은 아실 겁니다. 저는 또 2008년도에 박근혜 대통령을 돕기 위해서 친박연대를 했다가 또 탄압을 받아서 10년간 또 고생을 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두 형제가 한 사람은 박근혜 대통령을 만들다 전과자가 됐고, 우리 형은 그 탄핵의 부당함을 막기 위해서 하다가 전과자가 되고 옥고를 치렀습니다. 저는 뭐 대학원에서 인공지능을 하다 보니까 이 분석력이나 정보 분석력을 많이 합니다. 대한민국은 1948년 8월 15일 건국을 기점으로 오늘날 올해가 71주년입니다. 역사적으로 선진국들은 한 정당이 그 맥을 이어갑니다. 그런데 우리는 비통하게도 어떤 정당이 만들어졌다가 사라지고 사라지고 사라집니다. 이거 저희가 가칭 자유당이라고 한 거는 지금 이 자유의 가치, 이승만 대통령의 진짜 자유의 가치가 상실했기 때문에 가짜 민주화가 우리를 지금 짓누르고 있고 적화통일의 목적에 와 있습니다. 지금 우리 조국 근대화 산업화의 영웅 박정희 대통령, 저는 정말 존경합니다. 이분을 대한민국 적폐청산의 1호로 몰고 있는 세력이 지금 대한민국을 점령하고 있는 가짜 민주화 세력입니다.
쟤네들의 민주화가 진짜로 믿었다가 이것이 북한의 조선 인민민주주의를 추구한다는 걸 알고 많은 국민들이 분노해 있습니다. 최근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 놀라서 나오신 국민들은 나라가 갑자기 왜 이러지입니다. 근데 나라는 70년 전부터 소리 없는 전쟁을 통해서 지금 적화의 목적에 와 있습니다. 오늘 이 한반도는 시계 제로입니다. 내부로는 주사파들이 장악해서 전직 대통령 2명을 구속하고 그 장관들, 국정원장들 모조리 군 장성까지 탄압 구속하고 있습니다. 힘이 없습니다. 우파가. 그동안 열심히 이룩한 것도 있죠. 그러나 79년 12.6 때 박정희 대통령 서거 이후 대한민국 안보는 지금까지 무너졌습니다. 너무나 통탄스러운 과정에 와 있습니다. 대외적으로는 북한의 핵 문제로 미국이 일촉즉발의 순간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주사파 정권은 한미동맹을 파괴하고 한미일 군사동맹을 파괴하기 위해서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너무나 중차대한 시기에 와 있습니다. 미국이 문재인을 간첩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군사동맹과 군사훈련이 이루어지겠습니까? 전쟁이 나면 어떤 특정 지역에, 오늘 일부 참전 우리 영웅들 어르신들 많이 와 계시는데, 전쟁이 일어나면 특정 지역이 적화 지역이라고 판단되면 거기 아군이 있어도 포격을 내립니다. 손해를 감수하고도. 자, 미국에서 한미동맹이 무너지고 대한민국이 적화 목전에 왔는데, 대한민국에서 한미동맹을 수호하고 자유를 수호하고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를 수호할 세력이 없다고 판단되면 미국이 전쟁할 때 우리나라를 가만하지 않고 한반도 전체를 붉은 세력들의 공산화 기지로 보고 공격을 한다면 그 피해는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긴박한 상황을 이대로 두고 볼 수 없었습니다. 저도 자유한국당 당원을 오랫동안 했습니다. 이 자유당 창당 발기 전까지 고민하고 고심하고 창당 발표 전날 아침에 한국당 탈당계를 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십니다. 또 무슨 장당이나 또 정당을 만들고 보수가 분열하는 거 아니냐. 분열 아닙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 오늘 이것도 방송에 나가고 제가 누차 강조했습니다. 절대 분열이 아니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저희는 한국당과 100% 우리 국민들, 애국 국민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무조건 연대를 할 겁니다. 후보 단일화 제일 먼저 앞장서서 할 겁니다. 왜 그럼 창당을 하느냐? 지금 한국당의 국회의원들이나 거기 당의 지도부를 가지고는 이 대한민국에서 압력하고 있는 적과 아군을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제가 2014년에 분석해서 청와대에 보고했습니다. 이런 일이 벌어질까 대비해라. 말을 안 들었습니다. 참모들이 커팅한 거예요. 결국 불법 탄핵을 당하고 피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지금 그만큼 공산화가 되어 있는데 여야라고 지금 국회에서 어우러져 있습니다. 한국당에도 좌파들 많이 침투되어 있습니다. 위장 침투 너무나 많습니다. 결국 적과 동수하다 이런 불행한 사고가 났는데 지금 제1야당인 한국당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황교안 대표의 특보 중에 특보 대표의 김현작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은 전향을 했다고 얘기하지만 광주 5.18의 배후 세력이고 1982년 미문화원 부산 미문화원 방화사건의 핵심입니다. 이 사람은 그 당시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10년간 복역을 한 과거 전력이 있습니다. 미국은 자국에 테러한 사람을 절대 용납하지 않습니다. 미국에 갈 수도 없습니다. 이런 사람을 그 사람의 말만 믿고 전향했다고 특보단 대표로 앉히는 순간 한국당은 미국에서 버림받았습니다. 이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작년부터 저한테 많은 정보가 와 있지만 제가 방송은 우리 형님이 구속되는 날 2017년부터 제가 어쩔 수 없이 아픈 몸을 이끌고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많은 진실을 알렸습니다. 탄저균 백신을 본인들만 청와대에서 구매해서 평창 올림픽 때 탄저균 테러를 통해서 이 탄저균 테러, 탄저균이 미군 부대에서 나왔다는 누명을 씌우고 북한이 테러를 자행해서 올림픽을 망치려고 했습니다. 그걸 제가 온몸으로 목숨 걸고 방송을 했습니다. 그 방송은 유튜브에서 24시간 사라졌습니다. 방송이 끝나자마자. 엄청나게 문제가 심각한 겁니다. 그 당시 바로 청와대 하명수사로 저를 체포해달라 했고 결국 체포까지 돼갔습니다. 그걸 저항하기 위해서 8일간 목숨 건 단식 투쟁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매스컴에 알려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1야당 대표가 단식 투쟁을 하니까 매스컴을 타지 않습니까? 제1야당 대표가 싸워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국당과 분리하고 보수 분열을 할 게 아니라 한국당이 바른 길을 갈 수 있게끔 방향을 제시합니다. 우리 자유당은, 가칭 자유당은 이게 군대로 치면은 한국당은 육군 보병으로 대규모 군대를 갖고 있지만 저희는 뭐 공수부대, 뭐 특전사, 해병대, UDT들 어떤 작지만 적의 목을 치고 좌파들의 잘못된 것을 꼬집고 그들과 진짜 목숨을 건 전쟁을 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저항하고 싸우지 않으면은 미국이 북폭을 하거나 전쟁을 시작할 때 우리 입장을 전혀 고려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자유당은 보수 분열이 아니라 범보수 자유우파의 활성화다. 한국당이 잘못하면 실망해서 투표장에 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분 나쁘다고 민주당 찍어줍니다. 일반 국민들이. 그래서 진짜 한 표 한 표라도 범보수 우파 자유우파의 표를 아끼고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싸워주면 이 혜택은 저는 100% 한국당이 가져간다고 봅니다. 그리고 지금 연동형 비례대표제라는 이야기가 여러분 들어보셨을 겁니다. 통과될 겁니다. 국회의원 비례대표 47석을 연동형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방식의 선거제도는 한국당이 비례대표를 많이 못 가져갑니다. 득표를 많이 하면. 그러나 이 제도가 바뀌면은 비례대표 전에 20석 가져간 걸 4석밖에 못 가져갑니다. 나머지 이 16석은 군소정당의 지역구나 이게 득표, 의원 획득수가 적은 정당으로 배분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좌파들은 민주당, 정의당, 통진당, 무슨 무슨 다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선거제도를 통해서 드러나 있지 않던 골수 빨갱이들이 국회 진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얘네들이 내년 총선을 통해서 국회에 들어오면 합법적 연방제 공산화가 시도됩니다. 진짜 이거는 미국이 막아줄 수도 없습니다. 전쟁을 하면 오히려 미국이 막아지는데 우리 내부에서 일어난 내전이나 이런 문제 미국이 간섭할 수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 이걸 막지 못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비난과 비판을 감수하더라도 이거를 막아야 되겠다 해서 창당을 작년 우리가 원래 전국 투어를 통해서 민심을 수렴했고 많은 분들, 근데 이 정보는 고급 정보들이기 때문에 많은 분이 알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때가 돼서 제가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임박해 있고 일부는 내일 모레 성탄절날 북한이 선물을 할지 모른다 그러는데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은 북한쯤은 1시간 반 정도면 끝낼 끝장을 봅니다. 우리가 자고 나면 없어질 수 있습니다. 그 정도의 충분한 준비와 모든 게 갖춰져 있습니다.
단지 남한 내부에서 일어나는 내전, 합법적 공산화 이런 거를 미국이 제일 걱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광화문에서 태극기 집회하는 거 저는 존경하고 존중합니다. 다 필요합니다. 그러나 태극기만 들어서 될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는 의회 민주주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국회에 들어가서 이걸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번만큼은 범자유 보수 우파가 하나로 뭉쳐서 반드시 3분의 2 의석을 확보해야 된다는 게 저는 많은 분들의 염원이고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문재인의 생명을 가장 빨리 단축시킬 수 있는 게 우리가 광주 80년 광주 5.18처럼 무기고를 틀어서 청와대를 부실 수는 없지 않습니까? 우리 특히 경상도 우리 애국의 성지에서는 그렇지 않습니까? 합법적으로 해야 됩니다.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내년 총선에서 3분의 2 과반수가 범보수 자유우파가 가져와서 문재인을 합법적으로 탄핵할 수도 있고, 검찰, 윤석열 검찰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선거 개입, 가족 문제보다 더 큰 게 여적죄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여적 이적죄를. 여적 이적죄는 유죄가 확정되면 사형밖에 없습니다. 이걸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래서 합법적으로 형장의 이슬로 반역의 무리들을 모두 우리가 썰어버리는 그런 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발기인대회가 너무나 저는 아까 눈물이 났었습니다. 보통 발기인대회는 한 40, 50명 모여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부산에서 저희가 성황리에 모여서 끝났고요. 대전도 했고 다음 주는 인천 줄줄이 잡혀 있습니다. 저희가 시간이 얼마 안 됐는데 많은 분들이 이 자유당 창당에 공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경상북도당은 창당대보다 더 큽니다. 제가 오늘 보이신 열정이나 이게 규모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고향에 와서 진짜 눈물 납니다. 그동안 20년간 그 누가 알아주지 않은 길을 걸어왔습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애국자 지만원 박사님과 함께 광주 5.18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뒤에서 묵묵히 싸워왔습니다. 지금도 저희가 재판을 받고 있고요. 지금 청와대 비서실장 임종석이 저를 또 민형사로 다 고소해놓고 있습니다. 지만원 박사님 타켓에서 제가 나타나니까 제 중심으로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형사고소, 민사, 저 1억, 뉴스타운 1억, 지만원 박사 1억 해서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근데 임종석이 조만간에 또 구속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힘내십시오. 저는 이 전쟁 반드시 승리한다고 봅니다. 오늘 창당대회 너무나 감사드리고 축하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